22대 대통령 후보 첫 토론회, 보수, 가정에 기반한 극단적 사고 대 진보, 상황에 맞게 유연한 사고, 대만 침공. 그럼 한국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준석 대 이재명, 토론장에서 정면 충돌. 이준석 후보가 먼저 포문을 엽니다. 대만과 중국 둘 다 쎄쎄하면 된다고요? 이거 너무 친중 아닙니까? 이재명 후보는 맞받아칩니다. 국익이 최우선입니다. 상황 따라 유연하게 판단해야죠. 하지만 이준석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럼 미국이 북한과 한국 사이에 둘 다 쎄쎄라고 해도 이해할 건가요? 이재명은 단호합니다. 침략은 예외입니다. 외교는 정세에 따라 유연해야 합니다. 주제는 에너지 공약으로 넘어갑니다. 이준석은 이재명의 해남 데이터센터와 풍력 발전 구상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불안정한 풍력, 중국 기업 지배적인데 왜 굳이 그걸 선택합니까? 이재명은 반박합니다. 풍력은 글로벌 스탠다드입니다. ESS 시스템으로 충분히 감당 가능합니다. 이준석은 태풍이 불어서 25m/s 이상의 바람이 불게 되면 데이터센터 가동을 중지해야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25m/s의 풍속은 나무가 뿌리째 뽑힐 정도의 바람입니다. 이재명은 상황을 극단화하지 마세요라며 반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방. 윤 대통령이 반도체 수출 통제 수용하면 직권남용이라고 하셨죠. 그럼 HMM 본사 이전 유도는 뭡니까? 이재명의 대답은 짧고 간결합니다. 유도는 강제가 아닙니다. 강제 수출 금지는 다르죠. 외교, 경제, 풍력, 직권남용까지. 여러분의 생각은? 대한민국 현 상황의 대통령으로 누가 적합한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